간편한 들깨기름 한 스푼을 드시는 것이 가장 타당성이 있고 현실성 있는 그런 건강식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지금 이 시간에는 들깨 기름 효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평소에 아침 공복 상태에서 들깨 기름 한 스푼과 유정란 노른자 이렇게 맥주잔에 이렇게 혼합을 해서 매일 아침 한 잔씩 그렇게 먹고 있는데요. 과연 이 들깨 기름이 우리 몸에 어디에가 어떻게 좋은지 그 부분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고요. 유정란과 들깨기름은 또 어떻게 희석을 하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이 들깨 기름은 들깨 열매에서 나오는 그러한 기름을 말씀하는데요. 이 기름은 충청도에서 조그마한 방앗간에서 직접 짠 기름을 제가 택배로 받아서 복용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. 여기에 이 병에 보면은 휴대폰 번호도 나와 있고 상호가 삼거리 방앗간이라는 그런 아마 가정집에서 짜고 있는 것 같아요. 제가 직접 전화 주문을 해서 현재 복용하고 있는 그런 기름입니다. 자, 여기에 있는 이 달걀은 유정란으로서 여기에 이 날짜가 7월 11일 날 아마 산란을 한 것으로 그렇게 도장이 찍어져 있습니다. 이게 고유 넘버와 산란 날짜가 이렇게 표기가 되어 있습니다. 이 유정란은 제가 평소에 온라인으로 구매를 해서 매일 아침 한 알씩 먹고 있는 그러한 유정란입니다. 자, 그러면 이 들깨 기름은 효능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
이 들깨기름을 냉장고에 보관을 할 때는 밀봉 상태로 보관을 해야 되고 냉장 상태로 보관을 해야 됩니다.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것은 들깨 기름을 개봉을 했을 때 한 달 이내에 다 드셔야 됩니다. 기간이 약 30일이 지나게 되면은 변질이 되어서 독성이 생길 그런 우려성이 있기 때문에 개봉을 했을 경우에는 가급적 빠른 시일 내에 다 복용을 하는 것이 건강에 좋습니다. 이를 드실 때는 열을 금지해야 됩니다. 가급적 뜨거운 열로 조리를 한다거나 하게 되면은 발암물질이 생기기 때문에 들깨기름은 절대 열을 가한다거나 또 열을 가해서 음식을 조리한다거나 해서는 안 됩니다. 다음에 하루에 한 스푼만 드시고 많이 드실 필요는 없습니다. 우리 인체 내에 흡수할 수 있는 양, 그리고 하루 동안에 드셔서 가장 적당한 양은 스푼으로 한 스푼입니다. 자, 그러면 효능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이 들깨 기름은 오메가3 성분이 아주 풍부하다고 합니다. 그래서 이 오메가3는 우리 사람의 혈관을 청소해주는 그런 역할을 하기 때문에 오메가3 성분을 드신다거나 아니면 들깨기름을 그 대용으로 드시는 것도 좋겠습니다. 우리가 생선에서 청어라는 생선이 있는데 이 스푼으로 한 스푼을 드시게 되면은 매일 청어 반 마리를 드시는 그런 효과와 먹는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는 청어 반 마리를 매일 드실 수가 없기 때문에 이 간편한 들깨기름 한 스푼을 드시는 것이 가장 타당성이 있고 현실성 있는 그런 건강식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그 다음에 이 들깨기름 한 스푼에는 이 오메가3 성분이 얼마나 많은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.
이 들깨 기름에는 비타민 E 성분이 우리가 평소에 먹는 검정콩을 두유라고 하죠. 두유의 4배가 들어있고 소고기는 소고기의 10배가 들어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우리 몸에 아주 건강보조식품으로는 아주 지대한 그런 공헌을 할 수 있는 들깨기름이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. 일본의 그 유명한 의학 박사가 한 분 계시는데, 그분이 이 들깨기름을 수년간 매일 드시고 계시는데, 주변에 있는 분들이 당신은 어떻게 그렇게 나이가 젊게 보이냐라고 질문을 했더니, 지금 이 의학 박사가 연세가 60세도 훨씬 넘는데 약 50대 초반으로 보인다고 합니다. 그래서 그 의학 박사 그분 말씀이 매일 들깨기름 한 스푼을 드시게 되면은 노화가 사전 예방이 되어서 항상 질병에 걸리지도 않고 건강하게 늙지 않는다고 합니다. 여러분들도 매일 아침 공복 상태에서 들깨기름 한 스푼을 드시면서 건강을 유지하고 성인병도 예방을 하면서 젊음을 유지하고 빨리 늙지 않는 그런 비결을 챙겨 살아가면 매우 좋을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제가 지금부터 이 맥주 컵에 들깨 기름과 유정란을 희석을 해서 직접 시음을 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유정란을 대개 노른자만 드시는 분들이 있는데, 저 같은 경우에는 노른자와 흰자를 다 함께 같이 먹고 있습니다. 이 달걀을, 이 유정란을 부화를 할 때 대부분의 우리 국민들은 노른자가 병아리가 생기는 것으로 잘못 알고 있습니다만은, 이 유정란의 계란은 부화를 했을 경우에 흰자가 병아리가 되고, 병아리가 21일 만에 완성이 됐을 때는, 즉 병아리가 완전히 다 탄생이 되었을 때는 병아리 몸속에 노른자는 그대로 100% 남아 있습니다. 그래서 병아리가 처음부터 먹이를 잘 먹지 못하기 때문에 이 노른자를 영양소로 공급을 받아서 병아리가